혹시 그 남자가 정말로 당신을 그리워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본 적 있나요? 메시지와 메시지 사이에 그 조용한 공백이 마음속에 의문을 남기는 순간 말이에요. 아니면 멀리 떨어져 있어도 뭔가가 여전히 이어져 있다는 느낌. 맞아요. 남자가 그리움을 느낄 때는 숨기려고 해도 본인도 모르게 새어나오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순간을 친구끼리 편하게 나누는 대화라고 생각했으면 합니다. 복잡한 공식이나 헷갈리게 만드는 이론은 필요 없어요. 목표는 단순합니다. 남자가 누군가를 그리워할 때 그의 마음과 행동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차리는 것. 이 신호를 이해하는 건 단순히 호기심을 채우는 게 아니라 당신의 자신감을 강화하고 더 가볍게 연결되며 관계를 더 진실하게 만드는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누군가를 그리워해 본 적이 있죠. 그 순간은 숨길 수 없습니다. 시선, 무심코 내뱉은 한마디, 혹은 사소한 몸짓 속에서 그리움은 드러납니다. 차이는 이 암호를 이해하게 되면 모든 것이 더 명확해진다는 거예요. 불안 속에 갇히지 않고 말보다 더 크게 이야기하는 침묵의 언어를 읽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야기는 당신이 사랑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도 있는 디테일에 눈을 뜨게 할 겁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니까요. 앞으로의 대화는 남자와 관계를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리움은 많은 사람이 인식하지 못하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건 단순히 가슴을 조이는 감정이 아니라 퍼져나가는 에너지예요. 남자가 누군가를 그리워할 때 그 진동은 그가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드러나게 됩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무심한 척 행동해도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들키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신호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과 연결됩니다. 그가 느끼는 감정이 결국 그의 생각 속에 있는 사람을 향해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계속하기 전에 거의 불법급이라고 할 수 있는 이북 하나를 소개할게요. 금지된 매뉴얼 산은 너무 강력해서 유부남에게도 통하는 유혹 기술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 그들이 거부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을 손에 넣은 것처럼 어떤 남자든 당신을 쫓게 만들고 관심을 갈구하게 만들며 심지어 다른 여자와 있을 때도 당신을 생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 매뉴얼을 펼쳐보는 순간 당신은 예전의 당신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링크는 댓글에 있습니다. 그리움의 에너지는 마치 자석처럼 작용합니다. 혹시 누군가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 갑자기 그 사람이 나타나거나 메시지를 보내거나 무언가 신호를 준 적 있지 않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생각은 에너지이고 그가 느끼는 그리움은 작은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진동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없는 공백을 느끼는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다가오려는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게 무심한 좋아요일 수도 있고 단순한 댓글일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과의 대화에서 문득 떠올라 꺼내는 추억일 수도 있습니다. 모두 억누를 수 없는 에너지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더 흥미로운 건 이런 신호를 포착할 수 있는 감각에 맞춰져 있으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게 훨씬 쉬워진다는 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자신감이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신의 가치를 아는 여자는 누군가가 자신을 향해 진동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그녀의 심장이 레이더처럼 작동해 방심한 사람들은 알아채지 못하는 미묘한 신호를 잡아내는 거죠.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원하는 것을 상상하는 게 아니라 이미 더 깊은 차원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과 파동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런 정렬 상태에 있으면 말 너머의 진심과 숨겨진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억지로 무언가를 만들 필요도 상대 마음을 추측하느라 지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차분히 관찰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움은 그가 할 수 있는 어떤 변명보다도 더 크게 말하니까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든 결국 표면으로 드러납니다. 그리움의 에너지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 중 하나가 바로 눈입니다. 눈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입으로는 다른 말을 해도 진심은 눈에서 드러납니다. 남자가 당신을 그리워할 때 그의 눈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 시선에는 강렬함이 있고 당신을 몇 초 더 붙잡아 두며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게 우연히 마주친 순간이든 친구들 사이에서 스친 짧은 시선이든 그리움은 그 눈빛 속에 작은 불꽃 하나하나에 스며 있습니다. 평범한 시선과 그리움이 담긴 시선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볍고 거의 자동적으로 스쳐 지나갑니다. 두 번째는 온전히 존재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사소한 디테일까지 관찰하고 평소라면 놓쳤을 작은 제스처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때로는 감정을 숨기려 하지만 한순간의 방심 속에서 그 강도가 드러납니다. 마치 눈 속에 말하지 못한 기억과 욕망의 무게가 실려 있는 듯합니다. 디지털 세상에서도 이 현상은 나타납니다. 당신이 스토리를 올리자마자 재빨리 확인하거나 오래 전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러 마치 추억 속을 헤매다 나온 듯한 행동을 보입니다. 눈길은 멀리서라도 당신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이건 우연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연결을 유지하려는 필요에서 비롯된 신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말보다 눈이 전하는 신호를 믿는 것이 훨씬 안전하다는 겁니다. 말은 준비될 수 있고 예의상 할 수도 있으며 심지어 속이기 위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은 즉흥적입니다. 그 순간 그 사람 안에서 살아있는 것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남자가 진심으로 그리워할 때 그건 숨길 수 없습니다. 그리움은 눈 속의 불꽃처럼 드러나고 그 불꽃은 꺼지지 않습니다. 그리움이 깊어지기 시작하면 가장 흔히 드러나는 방식은 접촉을 시도하는 방법입니다. 그것이 직접적이지 않을 수도 있고 공개적인 고백 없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작은 행동 속에 드러납니다. 당신을 그리워하는 남자는 대화를 시작할 핑계를 만들어냅니다. 단순히 궁금한 점을 묻는 평범해 보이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은근하게라도 곁에 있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연락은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점이죠. 늦은 밤의 메시지, 하루 중 짧은 통화, 몇 주 전 당신이 올린 게시물에 남긴 댓글. 이 모든 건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는 말을 직접 하지 않고 전하는 방식입니다. 흥미로운 건 그조차도 자신이 이렇게 많은 걸 드러내고 있는지 모를 수 있다는 겁니다. 다가가려는 충동이 티를 낼까봐 두려운 마음보다 강하니까요. 진심 어린 그리움과 단순한 호기심의 차이는 지속성에 있습니다. 진짜 그리움은 단 한 번의 제스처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가볍게라도 계속 다가옵니다. 당신의 안부를 묻고 걱정을 표현하며 당신의 일상 속에 자신을 남겨두려고 합니다. 마치 시간과 거리가 방해하더라도 그 안에 당신과의 연결을 지키려는 무언가가 존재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대처법은 그 공백을 당장 채우려 달려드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리움을 느끼도록 두는 것입니다. 가볍게 반응하되 절박하게 매달리지 않는 태도가 매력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건 미묘한 게임처럼 공간이 주어질수록 욕망이 커지게 만드는 거죠. 그는 느끼기 때문에 다가오는 것이고 이건 당신이 억지로 관심을 끌기 위해 하는 어떤 노력보다도 강력합니다. 이 움직임은 말이나 메시지에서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몸 자체가 더 솔직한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가 그리워할 때 당신 곁에 있을 때의 그의 몸짓은 변합니다. 그조차 인식하지 못하지만 몸은 그의 마음을 제스처로 표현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에 이끌리듯 자연스럽게 몸을 당신 쪽으로 기울입니다. 거리를 줄이고 싶어 하는 본능, 당신 곁에 더 있고 싶은 욕구가 나타납니다. 작은 디테일들이 진심을 드러냅니다. 시선이 마주칠 때마다 저절로 웃음이 번집니다. 자세를 고쳐 앉거나 더 집중하며 심지어 단순한 상황에서도 긴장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당신이 하는 말과 행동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온 신경을 집중하는 거죠. 몸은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을 숨기지 못합니다. 이건 이성적으로 걸러지지 않는 순수한 감정이 움직임이 된 것입니다. 심지어 침묵도 의미를 가집니다. 그가 말없이 관찰만 하고 있다면 그건 무관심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리움이 만들어낸 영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당신 곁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흡수하려는 거죠. 이런 존재감이 가득한 침묵은 미리 준비한 대사보다 훨씬 값집니다. 만약 그가 촉각으로 표현한다면 그 강도는 더욱 커집니다. 몇 초 더 오래 지속되는 포옹, 가볍게 스치는 손, 사람이 많은 곳을 지날 때 등을 살짝 감싸는 행동. 이 작은 신체적 표현들은 그가 설명할 수 있는 말보다 훨씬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움이 그를 말이 아닌 물리적인 존재와 온기를 통해 당신에게 다가오게 만드는 겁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그리워할 때 그 진실은 가장 순수한 형태로 몸을 통해 나타납니다. 아무리 억누르려 해도 그 강렬함은 제스처 속에서 새어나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가 만들어내는 연락과 함께 명확한 그림을 완성합니다. 그리움은 언제나 모습을 드러낼 방법을 찾아냅니다. 예상치 못한 메시지 속에서도, 당신 곁에 머무는 단순한 방식 속에서도 말이죠. 그리움은 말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말보다 훨씬 실질적인 행동으로 드러납니다. 한 남자가 당신을 그리워할 때 그는 눈에 잘 띄지 않더라도 당신의 삶 속에 머물 방법을 찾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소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일상 속 작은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당신이 혼자 있기 힘든 순간 곁에 있어 주려 하는 것처럼요. 이런 행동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을 돌보고 당신의 일상에 참여하고 싶은 내면 깊은 필요에서 비롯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자신이 이렇게 많은 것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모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그리워할 때 보호하고 가까이 있고 싶은 본능은 더 강해집니다. 그는 당신이 잘 지내는지 확인하고 당신의 하루를 묻고 다른 사람이라면 알아차리지 못할 세세한 부분까지 주의 깊게 살핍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잠깐 언급한 직장 동료의 이름을 기억하거나 몇 주 전 당신이 말했던 작은 것을 준비해주는 식입니다. 이런 세심한 관심은 우연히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움, 그리고 당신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그를 움직이는 것입니다. 또한 말 없이도 강하게 전해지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당신을 그리워하는 남자는 당신이 자주 가는 장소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꼭 많은 대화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같은 공간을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게 다가오고 마치 단순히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마음을 가장 진실하게 표현하는 듯합니다. 이런 행동들을 알아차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일시적인 관심과 진정한 연결을 구분해 주기 때문입니다. 행동에서 꾸준함, 배려, 세심함이 보인다면 그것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그리움이 그의 선택과 행동을 움직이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은 미사여구나 준비된 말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매일의 행동과 진짜 관계를 만들어가는 디테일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움을 드러내는 것은 항상 의식적인 행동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무의식이 어떤 계획보다 더 강하게 드러납니다. 그는 친구들과 대화를 하다가도 무심코 당신에 대해 언급할 수 있습니다. 함께 했던 순간을 이야기하거나 추억을 떠올리며 웃거나 당신과 있었던 일을 예로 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자연스럽고 즉흥적으로 나옵니다. 당신이 물리적으로 곁에 없더라도 그의 생각 속에서 얼마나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또한 음악, 영화 혹은 어떤 상황을 당신과 연결시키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 노래 들으니 내 생각이 났어 라거나 여기 갔는데 네가 떠올랐어 라고 말하는 식입니다. 이런 행동은 당신이 그의 경험 속 깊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의도하지 않아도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존재를 계속 떠올립니다. 심지어 그가 미래 계획을 이야기할 때도 그리움이 드러납니다. 큰 약속이 아니더라도 당신을 자연스럽게 포함시킨다면 그것은 당신이 그의 꿈과 계획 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계산된 것이 아니라 그리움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이런 신호들은 결코 연기할 수 없습니다. 그는 의식하지 못해도 무의식이 드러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런 디테일을 읽을 줄 알게 되면 그리움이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것은 무심코 흘린 말, 불현듯 떠오른 기억, 의도 없이 나온 미래 이야기 속에 구체적으로 존재합니다. 이 신호를 읽을 줄 아는 것은 관계에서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이 지식을 누군가를 통제하거나 조종하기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현명하게 자신을 위해 활용하는 것입니다. 어떤 남자가 당신을 그리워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가장 현명한 길은 그 공백을 당장 채우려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 부재를 충분히 느끼도록 두는 것입니다. 그리움은 욕망의 중요한 일부이며 그 공간을 없애버리면 매력을 더 깊게 만들 기회를 잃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남자가 당신을 그리워하고 관심을 보일 수는 있지만 당신이 스스로의 가치를 모른다면 결국 불안의 굴레에 갇히게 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며 당신의 삶과 행복을 가꾸면 매력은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당신이 자신감, 안정감, 자존감을 발산할수록 그는 더 강하게 연결되고 싶어집니다. 이것은 밀당이 아닙니다. 단지 부자의 또한 힘을 가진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가 당신의 부재를 느끼도록 두고 당신이 항상 즉시 응하지 않는 것은 균형의 일부입니다. 이 여백 속에서 그는 당신에게 다가오고 싶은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우선시할수록 당신의 가치는 더 높아지고 그 가치는 곧 강력한 매력으로 바뀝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며 신호를 쫓아다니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주의 깊고 자신감 있게 마음을 열고 있으면 됩니다. 신호는 항상 나타나고 그것을 알아볼 줄 알게 되면 이 관계에 투자할지 아니면 떠날지를 명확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권이야말로 당신의 연애를 진정으로 주도하게 해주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은 행동 속에 숨겨진 진실을 읽는 것으로 귀결됩니다. 그가 그리워하고 연락을 시도하며 그의 몸과 무의식이 드러낸다면 그것은 숨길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그리워하는 것만큼이나 당신 역시 기억되고 존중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점입니다. 신호를 알아채는 것은 첫걸음일 뿐입니다. 그 다음은 이런 에너지가 당신이 만들고 싶은 삶과 조화를 이루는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자신의 가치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한 관계는 느끼는 것과 느껴지게 하는 것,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에서 탄생합니다. 그리움은 강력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지만 진정으로 관계를 살아있게 만드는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 존경, 그리고 상호적인 배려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마음의 평온함을 주는 것만을 끌어들이기로 선택할 때 삶은 그 진동과 정확히 일치하는 경험으로 응답합니다. 그리고 제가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그의 그리움이 진짜일 수도 있고 강렬할 수도 있지만 절대 느껴서는 안 되는 그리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잃는 그리움입니다. 언제나 자신을 최우선에 두고 자신의 에너지를 믿으며 당신을 온전히 채워주는 관계를 선택하세요. 만약 이 대화가 당신의 마음을 열고 명확함을 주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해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꼭 구독하세요. 자기 개발, 끌어당김의 법칙, 그리고 관계에 관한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